앞에서 우리가 A자가 여러 가지 다른 발음이 되는 네 가지 유형을 설명했습니다. 이번에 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지 다른 걸 설명하려고 그러는데, 여러분이 참고로 여기 보시다시피 A자가 우리말이 아는 아닙니다만 아로 날 때도 있긴 있죠. 스파 할 적에는 아로 나지만은 예를 들면 아로 난다고 가정한다 그러면은 이 R을 모음을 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결합으로 자모를 결합해 했을 적에 이 아는 전혀 음가가 변하지 않습니다. 이게 갈게 그러나 감으로 그러나 가 그러나 감 그러나 갔다 그러나 어, 갈 거다 그러나 갈가 그러거나 가르다 그러거나 가리다나 뭐 시옷 두 개 내서 갔다 그러거나 가야 그러나 전부가 아의 음가는 전혀 변하지 않아요. 이름일까요? 그런데 영어는 이 뒤에 오는 거에 따라 가지고 전혀 달라진단 말이에요. 이렇게 전혀 다른 음으로 나기 때문에 그거는 불규칙인 것처럼 보이지만은 사실은 영어 나름대로 규칙이 있더라. 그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서 아까 지난 시간에 잠깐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요건 매직이 현상으로 A자를 글자 이름대로 읽는다 해서 A로 읽으니까 spade 그랬는데 똑같이 이렇게 되는 패턴이 오더라도 R자가 오면은 사, 이 번에서 미끄러져서 사 번이 돼서 spare 그런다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A자 봅시다. A자는 지금 두 음절 가운데 비강세 음절로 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A 그래야 되는데 여기서 A long 그래야 되는데 음이 약화돼서 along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O자는 보통 같으면은 기본음으로는 예를 들면 log 그런다면 lot 그래 영 번이 돼야 되는데 이거는 구 번이 됐단 말이에요. 왜 그러느냐? 엔지가 뒤따라가면 ong 패턴이에요. 이때는 구 번으로 된다는 룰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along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걸 봅시다. 그러면 이것도 이제 그러면 같은 형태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구구번이 되고 일 번으로 되어 있어요. 같은 ong 아닙니까? 요거이 그러니까 쉽게 얘기를 하면은 감옥에 들어갈 놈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이런 것은 외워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는 among이랑 항상 쓰이는 말이니까 세 사람 가운데 들어가는 것은 among이니까 그래서 요거는 강세가 없어서 일 번으로 변한 것이라고 보는 게 아니라 강세가 있어요. 있는데도 일 번이란 말이야. 그런데 O자는 우리가 third rule이라 그래가지고 일 번 나누기 많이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그걸 그런 경우로 해석, 해석을 한다 그러면은 해결이 됩니다. mother 그럴 적에 mother 그러지 않고 mother 일 번은 나니까 그 경우로 보면 되고, 이건 강세가 없으니까 일 번으로 되죠. 여기에 같은 규칙이 적용이 되는데 같은 일 번이 두 개가 나 있는데 어떻게 차이가 나느냐. 이거는 비강세 음절이기 때문에 원래 같으면 사, 이 번으로 나야 될 거 아니면 오 번으로 나야 될 거 이런 다른 음으로 나야 될 것이 일 번으로 약해지는 경우에요. 그래서 schwa라는 걸 쓰거든요. 발음기호로. 아, 그런 거고. 요거는 강세 음절이에요. 강세 음절이기 때문에 이게 inverted V 이 발음기호를 씁니다. 같은 음이지만 이건 강세 음절이 오고 이건 비강세 음절이 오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봅시다. 그럼 A자가 앞으로 가면은 그러면 전부 그러면 일 번으로 되느냐? 그렇지 않아요. A자 앞으로 가더라도 강세가 앞으로 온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자기음을 내요. 여기서 음절 분리가 여기서 됐으니 A자니까 A로 읽어요. 그래서 A 그래요. 그리고 요거는 오알는 원래 같으면은 영 번이 돼야 되잖아요. cut 그래야 되죠. 그래야 되는데 R가 왔기 때문에 영 번을 구 번을 미끄러뜨리는 거죠. 그래가지고 구 번을 만들어서 acorn 그런단 말이에요. Acorn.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여기 봅시다. 여기는 cabbage인데 cabbage 강세 앞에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음절 분리해서 자음 두 개가 있으니까 여기서 끊었죠. 그러니까 요런 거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taxi cab 할 때에 택시를 cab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Cab. 원칙대요. 기본 원칙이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되면 beige가 돼야 될 거란 말이에요. Beige가 돼야 되는데 사, 이 번이 돼야 되는데 <clears throat> 강세가 없어요. 비강세 음절이 왔어요. 그러니까 사, 이 번이 일 번으로 약해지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왜 G가 되었느냐? 예를 들면은 G자 할 적에도 우리가 이렇게 쓰면은 뭘 달고 다닌다 할 적에 아, 달고 다닌다 할 때 배지를 달고 다닌다 그러잖아요. 배지. 국회의원 금배지 단다 그러죠. 디지를 쓰잖아요. 여기. 근데 이때는 배지 그러는데 여기는 G를 썼느냐? 디지가 아니고. 요거는 기본음이니까 오 번이니까 디지를 쓰는 거예요. 요거는 매직이가 있어요. 매직이가 있어가지고 원래 같으면 beige예요. Beige가 된 것이 삼 번으로 약화된 거죠. 원뿌리가 이게 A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G를 쓰는 거고 음이 약해져서 삼 번이 된다. 그러면 음이 약해지면 일 번이 돼야 되는데 왜 삼 번이 되느냐 이런 얘기 하겠죠. 그래요. 일 번이 삼 번으로도 약해질 수 있는 것이 전설 모음에 사, 이 번하고 사 번하고 이게 이런 것은 이제 이 삼 번으로 미끄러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에, 그래서 이제 그렇게 전설 모음 이 번 여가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이거 삼 번 음으로 미끄러져서 그런 현상이에요. 이건 사, 이 번이니까 이거 가까운데 이리 미끄러지는 거죠. 미끄러진 게 아니라 약해지는 거죠. 말을 실수했습니다. 약해져서 삼 번에 대해서 cabbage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음이 달리 나고 스펠이 달리 나는 것이 정말 불규칙적으로 보이는데 이런 거 이런 거하고 다 비교해 보면은 그렇지 않아요. 거기에는 강세와 분절법과 이런 거에 따라서 전부 변하는 룰이 substructure가 거기 있습니다. 일일이. 그 substructure 일일이 배워야지 안 배우고 구구법 안 배우고 수학했다는 얘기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전혀 가르치지 않고 영어를 배우려고 그러니까 어려워지는 것은 한국 사람뿐이 아니라 미국 사람의 영국 사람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미국 사람, 영국 사람들도 그걸 지금 가르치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 아직 여기까지 룰은 미국에 보급되어 있지 않아요. 옛날에 파닉스 그 정도지 아직 나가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예, 동양 일본에서 발전이 되어 가지고 그 학자가 지금 우리나라로 지금 전수해 주어서 우리가 지금 보급을 시작했습니다만은 대단히 탁월한 룰입니다. 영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봅시다. 여기 보면은 여기도 A자가 있거든요. A자 어미로 갔어요. 에이알로 갔어요. 에이알 같으면 여기서 우리가 배웠죠. 그 전에 배웠지만은 여기서 아니, arm 그런다. 팔뚝 그러면 영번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arm. 우리 자동차에 배웠지만 car 그래야 되죠. 근데 car 그러질 않아요. 영번으로 있지 않고 예, 이거는 reverse R로 읽는단 말이에요. Reverse R로. 영번에서 reverse R로 변해가지고 color 그래요. Color. Color 그런단 말이에요. 왜 reverse R가 되느냐? 왜 R가 되느냐? 강세가 없어요. 강세가 없으면은 에이알나 오알는 reverse R로 변한다 룰이 있죠. 그 reverse 맞아요. 그건 항상 맞는 거예요. 예? 항상 맞는 거예요. 예를 들면 배우 그러면은 actor 그러면 오알이지만은 요거 reverse R로 actor 그러냐고 actor 그러죠. 그런 식이에요. 예? 그러면 에이알도 마찬가지예요. 에이알도 color 그랬잖아요. 어가 되는 거죠. 에이알나 오알는 이게 reverse R 변하니까. 이거는 L자가 두 개니까 끊죠. 그러면 여기서 COL 음절이 생기죠. 그러면 col 그러죠. Col. 그러는데 이 L자가 두 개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자음이 두 개면 하나는 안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거는 그러니까 음, 묵음으로 발음하고 그래서 칼러 그래요. 칼러, 칼러 이럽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에이알을 그대로 살면 종달새 그러면 rock 그러지 않습니까? 그럼 요거는 강세 음절이 있어요. 이게 일음절은 다 강세가 있는 겁니다. 일음절 내용은. 그러니까 rock 그러지만 요거는 강세가 없는 거니까 칼러 그럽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봅시다. 여기 보면은 에, 여기 H 앞에 O가 있어요. O가 있는데 여기서는 지금 이게 중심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O에서 끝나면 팔십육 번 아닙니까? 그러니까 O 그러니까 bow, boat가 아니라 boat 그래요. A는 이것을 A를 빼버리면은 but 그래서 말팔이라는 단어가 돼서 영번이 될 것을 이거 O자를 자기 음가로 있게 팔십육으로 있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magic A가 들어가 있어요. Magic E가 들어가듯이. 그래서 자기는 발음 안 하는 거죠. 발음 안 하고 boat, 이건 묵음이 되는 거죠. 이게 묵음까지 포함해서 A가 달리 나는 패턴을 조사를 해보니까 이렇게 아홉 가지가 나오더라고요. 아홉 가지가 나오니까 이 아홉 가지가 그렇게 나오는 것을 실망할 게 아니라 여기 룰을 배우면은 지금 룰을 설명했습니다만 간단한 룰만 배워도 아홉 가지를 정확하게 읽어요. 근데 그 아홉 가지가 각각이 그런 패턴으로 된 단어가 수도 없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나머지 단어를 왜 배우냐 말이에요. 그거 하나 배우면 다 이하 동문 따라가서 쭉 그대로 읽으면 되는 건데 그대로 읽기만 하는 게 아니에요. 읽고 쓰는 거예요. 스펠링 룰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발음하고 정확하게 써버리면은 읽고 쓰는 게 해결됐잖아요. 예, 그러면 기초는 완전히 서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뜻이 뭐냐? 뜻 배우기는 쉬워요. 상상외로 뜻 배운다는 건 쉽습니다. 발음하고 철자를 못 배워서 많이 고생을 하는 것이지 뜻 자체 배우지 못해요. 그러면은 왜 뜻을, 영어 단어 뜻을 모르냐면은 기본적으로 발음 패턴하고 또 그거에 대한 스펠링 패턴을 모르니까 여기 이런 걸 모르고 볼 때는 대단히 무질서 혼동되니까 그것이 이제 뜻하고 associate 연상이 안 되는 거예요. 관련 연상이 안 되는 거예요. 안 돼서 공중이 떨어져 있으니까 영어 배우기 어려운 겁니다. 그 기초가 완전히 됐을 적에 그 다음에 뜻이랑 하나 더 올리죠. 쉽죠.
쉽잖아요? 이걸 정확하게 쓰고 읽고 오는 것이 다 된단 말이에요. 그런 후에다가 거기다가 스페이드다 그러면 스페이드 뜻을 올리죠. 거기다 뜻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예. 스페이드는 삽이라는 뜻인데, 그리고 스페어 그러면 여분이라는 그 뜻을 가르쳐 주고 올라가는 건 쉬워요. 왜 쉽냐 그러면은 이게 그런 룰까지 하, 해보면은 무의미하처럼 보이던 표현 문자가 표의성을 갖게 돼요. 표의성을. 자, 이거하고 이거하고 거죽으로는, 거죽으로는 같아 보이지만은 실제로 다르지 않습니까? 의미, 이거는 A고 이거는 A고 다르죠? R라는 거 있기 때문에 R가 있어서 이게 미끄러진 현상이 생기니까. 그래서 아, 이렇게 되면은 발음 다 달라지고 스펠링은 이렇게 비슷한 것 같지만은 뜻이 달라지는 거예요. 여기서 구별이 되는구나. 이런 까지 되기 때문에 배우기가 쉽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우리도 처음에는 담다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만 써, 써, 썼는데 그러면은 물건을 담는 것인지 비싸게 담는 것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어원을 찾아서 닮은 얼적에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 어원을 찾아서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담다를 읽는 경우에도. 그러니까 영어도 스펠링 패턴에 따라서 뜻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뜻을 표의성까지 부여하니까 표현 문자에 표의성까지 부여되면 영어 배우기 쉽죠. 이게 완전히 표현 문자가 돼가지고 단어 하나하나를 뜻과 발음과 철자를 일일이 다 배운다 그런다 그러면은 그건 한문 배우나 똑같으니까 굉장히 어려워, 어렵지만은 영어를 가지고서 글자 스물여섯 개밖에 안 되는데 그거 수많은 결합을 가지고 거기서 특별한 뜻을 부여하고 달리 발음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거기에 이제 뜻하고 결합돼서 그것 자체의 독립적인 단어가 되니까 그래서 배우기에 쉬워진다는 건데, 그 바닥에 이게 잠재해 있는 그 룰을 찾아내서 가르치지 않고 영어를 배우려고 그러니까 어려워져요. 그게 뭐든지 시스템 없이, 규칙 없이, 다시 말하면 두뇌라는 것이 인간이라는 것이 프로그램 structure를 머릿속에 넣어가지고 그것 갖고 행동을 하는 것이니까 그거 없이 행동한다 그래가지고 될 리가 없죠. 이제 그런 걸 말씀드리는 것입니다.